안녕하세요. 어, 저는 여러분의 영어 인생에 있어서 획기적인 전환점을 마련해드릴 영어 강사 이철호입니다. 저는 온라인에서는 족보닷컴 내공단기 강의를 맡고 있고요. 그리고 유웨이 학습법 전국 모의고사 강의를 하고 있고, 오프라인에서는 강남최강학원 대치동 압구정동 본원 강의를 맡고 있습니다. If 다음에 이제 if절 쪽에서 주어 나오고, 그리고 동사 쪽, 이쪽이 중요하죠. 그 동사 쪽에서는 주어 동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게 원칙인데요. 물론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원칙적으로는 사용하지 않는데 그 이유도 이제 알아야 되겠죠. 우리는 영어를 배울 때 단어 하나하나에서 느낌을 가져야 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자, if라는 것에서 느껴야 하는데, if는 뭐냐 하면은 일단 여러분 뭐뭐 한다면, 우리말로는 뭐뭐 한다면이기 때문에 머릿속에 뭔가 띄워놓고서 아, 내가 새였더라면, 내가 거기 갔었더라면. 자, 우리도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제가 새입니까? 현재 그렇지 않죠. 그리고 제가 갔습니까? 안 갔습니다. 현재 그렇지 않은데 현재 사실 반대를 사용할 때 우리말도 유사하게 과거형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번에 간단하게 단어 학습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기존에 단어를 외울 때 어떤 식으로 외웠죠? 일 대일로 외웠습니다. 예를 들면 hospital 하면은 병원, 뭐 그런 식으로 외웠는데요. 자, 그거가 우리말하고 영어하고는 차이점이 있죠. 게으른 천재는 노력하는 평범한 사람을 이길 수가 없고요. 그리고 노력하는 평범한 사람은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즐기기 위해서는 미쳐야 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영어에 미쳐봅시다. 화이팅!